말씀을 붙잡고 드리는 간구 기도문. 시편 삼백칠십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사랑과 은혜가 크신 주님, 오늘 저는 이 말씀 앞에 제 마음을 낮추고 제 삶의 모든 길을 주님께 맡기기 위해 나옵니다. 주님, 때로는 제 앞에 길이 보이지 않아 두렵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머뭇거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제가 보지 못하는 길까지 모두 아시는 분이시기에 이 순간 제 모든 생각과 계획, 그리고 제 삶의 방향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제 안에서 끊임없이 흔들리는 마음을 잠잠케 하시고 불안과 조급함 대신 주님을 향한 신뢰가 깊어지게 하옵소서. 제가 움켜쥐려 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손에 제 길을 맡길 때 참된 평안과 자유가 제 안에 머물게 하소서. 주님, 저의 작은 시야로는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어도 주님은 언제나 선하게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제가 보는 타이밍이 아니라 주님이 예비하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제 마음이 조급하여 앞서가지 않게 하시고 뒤처질까 두려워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오직 주님의 걸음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맡긴 이 길 위에서 주님이 이루시는 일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은혜의 흔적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주님을 의지할수록 제 삶의 중심이 흔들림 없이 주님께 고정되도록 도와주소서. 오늘도 제 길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